이 사드 무기 체계는 이렇게 어디 어, 괴담처럼 돌아다니는 그런 이야기에서 나오듯이 우회하거나 문제가 있는 무기 체계가 아닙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그 전자파를 가장 걱정하시는 줄로 압니다. 전자파 이상이 없다는 걸 제가 여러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믿지 않으시니까 사드가 배치돼서 거기 오, 들어가게 되면은 제가 제일 먼저 그 레이더 앞에 서서 전자파를 이것이 위험이 있는지 없는지를 제 몸으로 이렇게 직접 시험해서
그 잠깐 서가 있다 가실 거 그거 저도 서가 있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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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더.
그러면 장관님은 거기 가지고 다음은 몇 분 그 밑에 서가 있다 가지고 난 그뿐이고, 거기에 거주하는 주민들은 그 사다 있는 한은 그 전자파를 계속 받아야 될 입장이지, 그죠? 안 맞습니까, 그죠? 그 다음에 그 전자파가 아무런 유해가 없다고 판정되면은 장관님은 가족분에서 그 부근에, 가까운 부근에 주택을 하나 사십시오. 그러면 우리 주민들이 조금은 이해할 겁니다. 아, 전자파 좀 약하구나.
사가 사가지고 안 살고.
그래, 용의가 있습니까?
용이 있습니다.
예, 가족, 그러면 용이 있으면은 가족분 모시고 와가지고 거기 주택 사십시오. 그럼 저희들 조금 인정해 드릴게요.